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어, 톨킨크래프트 투. 원래 이거를 시즌 투를 생방송으로 진행을 했었는데, 음, 아무래도 생방보다는 녹화 영상으로 진행을 하는 게 더 이점이 많을 것 같아서 다시 이거를, 아니, 새로 시작하는 건 아니고 지난번 생방송 때 진행하던 거를 이제 마저 나머지는 이제 나머지 분량을 제가 이제 생방송이 아닌 녹화 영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옛날에는 좀 이것저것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좋은 장점도 있었었는데, 생방송의 장점이 있었는데, 지금은 더 이상 뭔가 생방송 하면서 딱히 뭔가 <laughs> 달라질 건 없더라고요, 느낌이. 그래가지고 그냥 이걸로 하는 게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 지난번 생방송 마지막 때 이 친구에게 퀘스트를 받고 끝났었어요. 그때 체리파이 네 개를 구해와라.
이번 아마.
그래서 지금 체리파이 네 개를 구해야 되는데 왜 저 알람은 아직도 꺼-, 안 꺼져 있냐? 저 알람 중간에 제 울리는 걸 끄고 싶은데 안 꺼지더라고. 최대한 저게 끈 건데 음, 상자네. 중간에 저게 좀 울리긴 할 거예요. 근데 신경 안, 신경만 안 쓰면 될 것 같아요. 상자 안에 내용물을 미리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모드를 넣어놔야 되나? 이거 지나다니면서 모든 상자를 일일이 열어볼 수가 없으니까 폭죽이네. 음흠. 여기 체리파이, 오 맞아, 그렇지, 체리파이구만. 좋아. 혹시나 하고 와봤는데 있었어. 와, 씨. 잠깐만, 그러면 이런 식으로면은 얘네들 집에도 체리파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저기 집들을 한번 방문을 하러 가볼게요. 일단은 잠깐만, 퀘스트를 받은 그 소년 위치를, 잠깐만, 여기에도 퀘스트가 또 있네. 일단은 잠시만, 정유지를 그러면은 새 걸로 하나 만들고, <clears throat> 이번 목표는 여기서 이제 호비 쪽에 그 친화, 친화도를 백까지 채우고 여기를 이제 떠날 생각입니다. 일단 얘네들 음식하는 데가 어디더라? 여기는 그냥 창고고, 여기는 집이 좀 작네? 딴 집에는 무슨 음식 창고도 있고 그러더니만 여기는 약간 좀 가난하게 사는 그런 집 같아요. 데디 투 풋? 제가 이거 반지의 제왕을 본 지 오래돼가지고 약간 뭔가 있을 것 같은 이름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눈치를 못 챌 수 있습니다. 이게 반지의 제왕을 모티브로 만든 모드팩이라서 반지의 제왕을 아예 본인이 잘 알고 있다면은 뭐라고 하는 거야? 이게 볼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반지의 제왕 알고 있으면은 비슷하게 잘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오케이. 하지만 솔직히 마인크래프트를 떠나서 마인크래프트든 뭐든 간에, 어우, 여기도 뭐가 음식이 이렇게 잔뜩. 오우, 야, 씨.
쿠도파워 나나.
저거 자꾸 울리, 저 울리는 거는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. 저거 껐는데도 계속 울리더라고. 아, 그리고 지난번에 저 방송할 때는 마우스 tweak이 없어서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제가 마우스 tweak을 넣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자원을 보관할 수 있고요. 상자를 좀 미리 열어볼 수 있는 모드를 어, 잠시만, 지금 내가 생각을 해두자. 음, 이렇게 적어두면 내가 이따가 알겠지. 오, 뭐야! 와, 세상에. 아니, 이런 게 이렇게나 들어있다고? 내 옛날 시즌 때는 이런 걸 발견하지 못했었는데 안 열리니까 더 열어, 열어보고 싶어진다. 아니, 근데 아무것도 없었어. 어, 이 집은 귀한 자원이 많네. 그래서 여긴 또 뒷, 뒷문도 있어. 어, 여기는 잘 사는 집인가 봐요.
양조기는 굳이 챙길 거 없겠지. 이거 먹고 이건 챙겨가자. 빌보 베긴스. 어, 내가 아무리 내가 다 까먹었어도 이 이름은 내가 모를 수가 없지. 빌보 베긴스는 뭔가 좀 네임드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 아, 그래서 여기 집에 이렇게 귀한 자원들이 많구나. 네임드의 집이었네, 여기가. 좀 그럴만도 하다, 진짜. 자원이 풍부할 만해요. 그건 그거고, 털어가는 건 털어가는 거지. 이렇게 꼭대기에서 살면서 이렇게 호화롭게 지, 호-, 지 혼자 마을 여기 있는데 지 혼자 여기서 혼자서 귀한 자원들 가지고 살고 있었구만. 일단은 체리파이를 구해야 되는데 만들지 말고 그 엔피씨들 마을 들어가가지고 얘네들 털어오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도통 잘 찾기가 힘들다. 뭘 자꾸 마시는 거야? 이게 마시는 소리 들리면은 왠지 모르게 불안한 게, 제가 그 초콜릿 퀘스트 모드 있잖아요. 거기 엔피씨들도 내가 가까이 다가가면 갑자기 뭘 마시는 소리가 나. 왜 그러냐면은 걔네들은 나랑 싸우려고, 저와 싸우기 위해서 포션을 흡입하거든요. 여기 좀 집 좀 크다. 여기는 좀 뭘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이렇게 수박이 많아. 근데 여기는 수박이 풍년인가 봐. 밖에서 밀농사밖에 안 하던데. <laughs> 아, 애플 스킨을 넣어가지고 허기는 여기 위에 있는데 밑에서 지금 저게 깜빡깜빡 <laughs> 표시가 되고 있죠. 뭐 어쩔 수 없나? 어쩔 수 없지 저거는. 아, 애플파이를, 아니, 집에 식당이 있는 집은 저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식당이 있는 집을 찾기가 힘드네.
여기까지만 한번 찾아보고, 다른 지-, 여기 주변의 집들은 다 이렇게 생겼네. 조금 외부 집을 좀 찾아가야겠어요. 여기 말고 저기 다시 좀 산 뚫고 올라가서 건너편으로 좀 가볼게요. 아, 맞다. 그리고 그것도 넣어야겠다. 베인마이너도 넣어야 되는데. 베인마이너. 여기 사람들 이렇게 여기까지 들어와 있어. 얘네들은 왜? <clears throat> 음... 아, 그리고 참고로 지금 체력바와 마나바가 보이잖아요. 이걸 보면은 아마 이미 처음 영상 틀었을 때부터 눈치채신 분들은 아셨을 텐데, 이 버전이 일 점 칠 점 일공인데 내가 이걸 안 넣을 리가 없잖아요. 일칠일공이면은 무조건 제가 집어넣는 그 모드가 여기 들어있습니다. 여긴 뭐 없었었나? 아, 저번에 저걸 통째로 다 가져갔구나. 제가 퀘스트 한 적이 있었는데 저거 아이템들을 그냥 퀘스트 대상자 그냥 싹 다 가져가 버렸구나. 여기 이 두 집이 있는데 저기에서 식량을 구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못 구하면 뭐 또 체리 작업해야지 뭐. 어, 여기는 약간 좀 이렇게 집이 좀 크고 여기에 부엌이 있잖아요. 아, 여긴 이미 내가 한번 털었는데 이 체리파이 아니야? 어, 맞네. 아, 역시. 야, 혹시 모르니까 이런 것들도 다 털어가자 이제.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알피지에서 주인공의 행보는 어쩔 수 없어요.
주인공은 항상 엔피씨들의 마을에 집을 털고 그 안에 있는 음식이나 그런 것들을, 음식이나 귀한 보물들을 싹 털어가는 게 엔피씨 캐릭터들의 가장 일반적인 행보예요. 이거를 그러면 안 된, 안 돼요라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은 이걸 잘 모르는 거야. 어, 뭐야, 여기도 퀘스트가 있는데? 아, 진짜 퀘스트 진짜 많네. 퀘스트 이미 한번 받았던 거 다시 취소가 되나? 아니, 잠시만. 빵 열두 개. 야, 이거 쉽지. 빵 열두 개 이미 다 가지고 있는걸? 오케이. 퀘스트 컴플리트인데, 그러면은 내가 아까 받았던 퀘스트는 어, 역시 또 지난번처럼 또 날아가 버리는구만. 어, 깜짝이야. 나 순간 이 닭이 이렇게 봐가지고 닭이 엄청 거대한 닭으로 착각했어. 순간적으로. 여기 서 있는 줄 알았어. 착시.
Electrical longboard 난하.
저거 자꾸 저러네. 어쩔 수 없어. 저거, 저거 방법이 없어. 가끔 저럴 거예요. 그러니까 저게 근데 솔직히 말하면 더 웃긴 건데, 난 방송을 안 하고 있는데 저 알람이 뜬다는 거는 내 영, 트위치 방송을 왔다는 뜻이거든요. 방송도 안 하는데 왜 오는 거야? <laughs> 어? 저기 퀘스트 마크가 뜨는데? 퀘스트가 포기 상태가 되는 건 아닌가 본데? 뭐지? 이거 퀘스트를 좀 볼 수 있는 창 없나? 잠시만요. 반지의 제왕 모드에서 Fast travel, map teleport, 메뉴. 일단은 메뉴, 옵션, 쉴드. 이거 아니고. 어, 시간이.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에 마저 이어서 진행을 할게요.